전라북도에서 20년 이상 부동산 경매 현장을 지켜온 법원 등록 매수신청 대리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은 실거주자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분들께도 추천드릴 만한 남원시 동충동의 현대아파트 경매 물건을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1793호이고 남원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25년 11월 24일입니다. 감정가는 2억 400만 원이고 1차는 유찰되어 2차 경매 최저가 1억 4280만 원부터 입찰이 시작됩니다. 동충동 현대아파트는 4개동 465세대 규모로 1997년 사용 승인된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번 경매 대상 물건은 102동이고 총 18층 중 10층의 1002호입니다. 전용 면적이 25평이고 공급 면적은 32평형입니다. 동충동 현대아파트는 남원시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남원세무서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된 주거지역입니다. 환경은 보통 수준이지만 주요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가까워 편리합니다. 아파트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시청, 시외버스터미널, 대형마트 등이 있어 생활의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남원 시내의 핵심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동충동 현대아파트가 위치한 동충동은 남원 구도심의 전통적인 주거지역으로 관공서 및 상업시설 밀집 지역과 가까워 직주 근접성이 높습니다. 신축 아파트가 부족한 남원시의 특성상 구축 아파트라도 핵심 입지라면 꾸준한 실거주 수요가 뒷받침됩니다. 동충동 현대아파트는 1997년 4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건축 연령이 약 28년이 되었습니다. 이는 내부 수리 및 리모델링 비용이 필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입찰가 산정 시에는 현재 동충동 현대아파트 32평형의 정확한 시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근 유사 평형대의 실거래가 및 매매 호가를 기준으로 수리비와 명도 비용을 포함한 총 투자 비용을 치밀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동충동의 현대아파트 102동 1002호 32평형 경매 물건이 감정가 2억 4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가 1억 4280만원으로 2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거래가를 보면 1억 후반에서 2억 초반에 매매가 되었네요. 경매는 안전하게 낙찰받는 것만큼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경매는 의뢰인이 복잡한 절차에 신경 쓰지 않고 안전하게 인도받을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전라북도 모든 경매 사건에 대해 20년 이상 쌓아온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의뢰인 한 분 한 분께 최적화된 맞춤형 경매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복잡하고 위험할 수 있는 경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에게 연락하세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이 아파트를 여러분의 소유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걱정 없이 편안하게 경매에 성공하고 싶다면 한국경매가 해답입니다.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